욕정에 관한 사항은 그 편안함과 즐거움을 해서 조금도 물들지 않도록 하라. 한 손가락 정도 물게 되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깊은 수렁에 빠지고 만다. 도리에 관한 사항은 그 어렵고, 어렵고 꺼림을 조금이라도 물러서지 마라. 한 걸음 물러서면 큰 산 속에 빠지고 만다. 욕로상사, 욕심에 관한 일은 무락기편, 그 즐거움 그 편안함은 이고이 염지, 조금도 물들지 않도록 해라. 일염지, 한 손가락에 물게 되면 편심 원만, 자기도 모르게 깊은 수렁에 빠지고 만다. 이로 상사, 도리에 관한 사항은 무탄 기난, 그 어려움을 조금도 꺼리지 마라. 이초 퇴보, 뒤로 물러서게 돼서 일퇴보, 한 걸음 물러서게 되면 편 원격 천산, 천 개의 산처럼 멀리 벌어지고 만다. 욕로상사, 하고자 할 욕, 길로 윗 상 일 사, 욕심에 관한 일은 무락 기편, 말무 즐길락 극이 편안함, 그 즐거움 그 편안함은 이고 이염진, 말이을이 시험이고 활이 물들렴 손가락질, 손가락에 물들지 않도록 해라. 일염지, 한일 물들렴 손가락질, 한 손가락이라도 물들게 되면은 편신 원만인, 편할 편 깊을 심 멀원 뜰, 뜰만 어조사, 먼 길로 깊이 빠지고 만다. 이로상사, 이 도리, 도리리 길로 윗 상 일 사, 도리에 관한 사항은 무탄 기난, 말문 꺼릴탄 극이 어려울난, 그 어려움을 꺼리지 마라. 이초퇴보, 마을이 조금 초 물러날 때 걸음보, 뒤로 조금 물러서다 갖고 일퇴보, 한일 물러날 때 걸음보, 한 걸음 물러서게 되면 편 원격 천상, 편할 편 멀원 사이뜰 격 일천천 뫼 산, 천 개의 산처럼 벌어지고 만다. 지금까지 채근담 전집 사십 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